네, 안녕하십니까. 광주부동산 채널 박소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오늘 함께 살펴볼 내용은요, 신축 아파트, 어, 이제 분양권을 가지고 있다가 이제 아파트가 완공이 됐어요. 그래서 입주를 해야 되는데 이때 어, 잔금을 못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 이렇게 된다. 일단은 계약금이 몰수가 되겠죠. 분양대금의 십 퍼센트 플러스 알파, 이 플러스 알파가 뭔지도 오늘 좀 자료를 통해서 살펴보고, 어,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분양권 투자할 때, 어, 리스크가 뭐냐, 유의사항이 뭐냐, 이런 것들도 좀 알고, 어, 그리고 전반적인, 어, 알아야 될 팁들 요거 정리해 갖고 오늘 영상 만들었는데, 어, 자료 살펴보시면 좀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준비된 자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료 살펴보기 전에 계속 공지하고 있죠. 어, 사무실이 이전이 됐습니다. 주소는, 어, 여기 북구 유동 백사십일 번지 금남로 대강로제비앙 백일 호, 어, 일 층 명가부동산으로 이제 사무실이 이전이 됐고요. 어, 주차 차를, 어, 이용해 갖고 오시는 분들은, 어, 출입구가 두 개가 있어요. 두 개가 이렇게. 근데 이쪽 파란색은 X, 여기로 가시면 안 되고 상가 주차장 출입구로 들어오셔야 됩니다. 그리고 사무실 위치는 여기 별표 했으니까 이쪽으로 오시고 옆에 코너에 롯데리아가 있어요. 예, 오시면은 아마 보일 겁니다. 어, 이렇게 주차를 하시면 되고, 어, 혹시라도 오시게 된다면 오시기 전에, 아, 미리 전화 주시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공지사항 살펴보고요. 본론적으로 이렇게 살펴보시면은 일단은 입주일이 다가오면 두려운 두 가지 이유, 어, 대부분은, 어, 새집 들어가느라고 신났죠. 그래서, 어, 새집에, 어, 들어가는 것을 굉장히 기대하고 이렇게 준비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일 텐데, 어, 일부는 굉장히 두려운 사람들이 있어요. 이분은 왜 그러냐면 일단은, 어, 첫 번째 경험이 없어서 좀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좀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두 번째는 거의 대부분이 돈이 없기 때문에 이제 두려운 게 아닌가. 제가 상담을 많이 하다 보면 결론은 이 돈이에요. 돈. 입주장 때 돈이 없다는 거는 이 분양권에 대한 리스크를, 어, 이제 깊게 생각을 안 하고 투자를 하신 것밖에 저는 생각이 안 든다. 어, 그래서 제가 예전에도 영상 많이 올렸지만은 최근에 올렸던 게 이건 모르면 깡통 찬다. 어, 그래서 이제 부동산 초신자들 필독 이렇게 해서 영상을 올렸던 적이 있는데, 어, 여기 보시면 분양권 투자, 예, 여기에는, 어, 리스크가 유형별 리스크 이렇게 적어놨죠. 어, 여러 가지 유형별 리스크가 이렇게 쭉 있는데 분양권 투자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는 잔금 납부입니다. 제일 큰 리스크는 이거를 내가 할 수 있냐 못하냐 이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 계속 말씀드리지만은 분양 대금의 최소 오십 퍼센트 정도는 현금화가 필요하다. 이거를 내가 오십 퍼센트는 현금으로 다른 집을 팔든 뭐하든, 어, 충당할 수 있는 돈이 준비가 돼야 이 리스크를 상쇄를 할 수가 있다.
어, 리스크가 이렇게 쭉 적혀 있는데 이 리스크가 나한테 오지 않을 거라고 기대하면 안 돼요. 어, 올 거라고 생각하고 준비되고 투자를 해야 어, 실패를 안 한다. 그렇기 때문에 분양권 같은 경우에는 최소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정도는 내가 준비가 돼 있냐. 어, 오십 퍼센트 정도 갖고 있으면 나중에 입주할 때 어떤 방식으로든 해결이 되거든요. 그런데 이게 준비가 안 됐을 때 이제 잔금 날짜가 무섭고 두려운 거죠. 어, 그래서 제발, 어, 다른 사람이 좋다 그래서 하는 게 아니고 내 몸에 맞는 옷을 입자, 내 자본에 맞는 옷을 입자. 부동산은 시간이고 결국에는 같은 물건을 똑같이 샀는데 누군가는 손해를 보고 누군가는 돈을 번다. 물건이 문제가 아니고 이 물건을 소유하고 있는 어떤 그 사람이 문제라는 겁니다. 사람. 에, 내가 어떤 사람이냐, 이거를 우리가 항상 체크를 해야 된다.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좀 서론이 길었는데 잔금 납부 형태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잔금 납부 형태는 일단은 분양자가 직접 입주하는 경우가 있겠죠. 대부분, 어, 직접 입주하려고 이제 분양권을 받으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그리고 직접 입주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내가 돈이 있어서 다, 어, 잔금 납부, 잔압을 하는 경우가 있고, 어, 또는 이제 주담대를 실행을 해서 잔금을, 어, 이렇게 납부하는 경우가 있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전세 보증금을 받아서 납부하는 경우, 예, 분양권을 받았는데, 예, 전세금을 받아서 잔금을, 어, 치르는 경우가 있겠죠. 그리고 세 번째는 대출을 많이 받아서 예, 잔금을 치르고, 그리고 이제 이자가 나가잖아요. 이자가. 어, 그러면은 이 이자를 충당하기 위해서 이 월세로, 월세로 이게 이 내가지고 이제 충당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이 년도에 입주하는 아파트가 그때 경기가 힘들었잖아요. 전세금도 너무 낮고 막 그래서, 어, 그래서 그때 당시에, 어, 요렇게 받고, 어, 월세로 이자를 충당하는 경우가 있었다. 그리고 돈이 많아서 주담대 안 받고 또 월세를 내는 사람들도 있겠죠. 일단 잔금 납부하는 형태는 뭐 이게 거의 대부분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입주하지 못하는 경우 이제부터 중요할 텐데, 일단은 분양권을 매매를 하려고 했으나 분양권 투자죠, 이 사람은. 근데 매수자를 찾지 못해서 물건이 안 팔렸어요. 예, 그러면은 입주를 못하는 거죠. 그리고 현재 살고 있는 집을 매도해서 하려고 했는데 매수자를 찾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어, 나중에 보시면은 한 가지 팁이 있는데 좀 시간을, 어, 지연할 수 있는 방법들도 좀 있긴 있습니다. 어쨌든 이거를 팔면은 잔금을 치를 수 있는 거잖아요. 예, 두 번째는 요렇고, 세 번째는 현재 전세 살고 있는데 전세금을 돌려받지 못하는 경우가 있을 거고요. 그리고 네 번째는 전세를 맞춰서 잔금을 하려고 했으나 이 전세가 원하는 가격에 맞추지 못해서 돈이 모자라서, 어, 입주를 하지 못하는 경우, 그리고 등등 뭐 이런 경우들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잔금 치를 때에 납부하는 구조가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보신다면은 일단은 계약금 십 퍼센트는 이거는 이제 완납을 했을 거고, 그리고 이제 중도금 보통 통상적으로 육십 퍼센트니까 육십 퍼센트라고 가정을 하고, 이거는 은행에서 이제 받은 거죠. 그리고 잔금은 이 시행사, 분양사, 어, 이쪽에서 이제 잔금 삼십 퍼센트. 예, 요거는 이제 나, 체크가 돼서 납부를 했는데, 어, 요, 요게 요거하고 중도금하고 잔금하고 이제 내야 되는 거죠. 예, 요게 완료가 돼야 키 분출을 해서 키를 받고 이사를 할 수가 있다.
그런데 입주할 때 입주 지정기간이라는 게 있잖아요. 입주 지정기간 대략 사십오 일에서 육십 일 정도 통상적으로 주어집니다. 좀 길게 잡는 데는 또 구십 일 주는 경우도 있어요. 어쨌든 입주 지정기간이 이렇게 정해지는데, 일단은 성격을 보면은 중도금 같은 경우에는 입주 지정기간 시작부터 이제 이자가 부담이 됩니다. 어, 입주 지정기간 동안에 한 두 달 잡았다고 치죠. 그러면은 한 달 있다가 어, 입주를 했어요. 그러면 한 달 분에 대한 이 중도금에 대한 이자는 납부를 해야 됩니다. 연체 이자가 아니다 보니까는 그렇게 뭐 금리가 비싸진 않을 거예요. 어, 그리고 이제 잔금 같은 경우에는 입주 지정 기간이 끝나는 날 그 이후부터 이제 이자가 부담이 되는 거죠. 요 삼십 퍼센트에 관한 거는. 어쨌든 잔금에 대한 이자는 입주 지정 기간 동안에 없지만은 그래도 중도금을 조금 덜 내기 위해서는 어, 좀 빨리 들어가는 게 중도금 이자를 아끼게 되겠죠. 그런데 이 중도금 같은 경우에는요, 이 입주 지정 기간보다는 어, 조금 더 몇 개월 더 길게 설정되어 있는 경우가 있어요. 어, 분양 계약서 받아보시면은 어, 이렇게 조금씩 어, 길게 설정되어져 있는 경우가 있으니까 아파트별로 다르니까 그거는 아파트별 계약서를 좀 보면은 어, 이렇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런데 어쨌든 입주 지정 기간 동안 어, 입주를 못하고 어, 이게 지났단 말이에요. 그래서 미납 상태가 계속 지속이 되게 되면은 어, 시행사 회사 자체에서 어, 신용에 문제가 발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유예 기간을 주면서 입주를 유도할 가능성이 커요. 그래서 이날 그 정 이제 못하는 상황이 생기면은 어, 실제로 가가지고 좀 어, 시간을 주면은 입주할 수 있을 텐데 어, 이렇게 하면서 좀 얘기를 하면은 어, 이렇게 입주 기간을 조금 늘려주는 어, 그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것 또한 지역별 아파트별 상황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어, 그 아파트마다 한번 상담을 좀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유예기간이 만약에 정해져 있다면은 어, 연체 이자는 물리지 않고 어, 정상 이자만 이렇게 어, 납부하면 되는데, 연장기간만큼의 주택시 그 보증에 대한 보증료는 추가로 납부를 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이자는 어, 정상적인 이자를 어, 납부를 할 가능성이 크다. 유예 기간 동안에. 그리고 그 이후에도 만약에 납부를 하지 못한다면은 그 이후에는 이거는 어, 개인의 신용상의 문제가 발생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 전에는 어, 이렇게 좀 연체를 해도 어, 이렇게 그 크게 신용상의 문제가 없는데 어, 입주 기정 기간 지났어요. 그리고 유예 기간 지났어요. 그리고 그 이후에도 이제 납부를 안 했을 때는 신용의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문제는 잔금을 좀 보면은 어, 잔금은 입주 지정 기일이 지나면은 일단은 그 연체 이자가 굉장히 높은 연체 이자가 발생이 됩니다. 보통 팔에서 십이 퍼센트, 십 퍼센트, 십이 퍼센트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고, 어, 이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이 연체 이자가 더 높아진다. 어, 이렇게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렇지만은 요 잔금 같은 경우에는 은행이 아니기 때문에 어, 연체가 되었어도 어, 개인의 신용상의 문제는 이렇게 발생하지 않는다. 이렇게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납부 여력이 된다면은 일 차적으로 중도금 먼저 내고 그 다음에 잔금 내는 식으로 이렇게 납부하는 게 좀 유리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어, 그리고 어쨌든 어, 입주 기-, 지정 기간이 끝나게 된다면, 요 날이 끝나게 된다면은 그 이후부터는 어, 입주를 하던 안 하던 어, 관리비하고 공과금은 이제 어, 납부를 해야 된다, 본인이. 그래서 정리를 해본다면은 입주 지정 기간이 어, 정해지지만은 어, 유예 기간이 또 주어질 수도 있다. 어, 그렇지만은 유예 기간이 지나고 난 다음에는 이제 답이 없죠. 결국 잔금을 납부하지 못할 경우에는 어, 분양사는 분양 계약을 무효시킬 수 있는 이 해제권이 발생이 됩니다. 근데 발생은 되는데 이 분양사가 어, 이거를 어떻게 선택을 할 것이냐에 대한 부분이거든요. 이 해제권을 발생을 시킬 것이냐 안 시킬 것이냐 이거거든요. 그런데 해제를 실행했을 경우에는 이 계약금이 몰수가 된단 말이에요. 만약에 오억이다 그러면은 어 이제 십 퍼센트니까 십 퍼센트니까는 오천만 원 어, 이 계약금 납부했는데 어 지금 시장 보니까는 이제 마피가 뭐 이천, 삼천 정도야. 그러면은 시행사 입장에서는 빨리 해제하는 게 낫겠죠. 빨리 오천만 원 몰수하고 어 이거를 다른 사람한테 팔던 뭐 하던 이렇게 하는 게 좋겠죠. 그런데 시행사 입장에서 마이너스 피가 만약에 일억이 났어요. 일억, 일억. 그러면 이거 몰수를 해도 어쨌든 분양사 입장에서는 손해잖아요. 그래서 계약금 십 퍼센트를 몰수해도 마이너스 피가 더 클 경우에는 분양사 입장에서는 해제권을 사용하지 않는 게 어, 유리하겠죠. 그러면 어떤 방식을 또 취할 수 있냐? 어, 분양대금 지급 청구에 관한 민사소송을 어, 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굳이 그대로 끝까지 받아야겠다 이거죠. 해제를 안 하고 어, 너 끝까지 어, 잔금을 납부해. 그래서 나중에 판결이 나게 되면은 가압류를 하거나 강제집행으로 분양대금을 받아낼 수도 있습니다. 어, 일반적으로는 금융기관의 중도금을 대신 변제를 해서 어, 분양자를 상대로 중도금과 잔금 미납 이자에 대한 이 소송을 걸게 됩니다. 그렇게 소송을 걸게 된다면은 계약금 십 퍼센트를 제외한 미납 이자에 대한 소송을 통해서 어, 공급대금의 어, 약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를 추가로 손해배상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 이후에는 그거 다 받아놓고 나중에 해제권을 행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경험하기로는 요렇게까지 간 사례는 제가 많이 못 본 것 같아요. 어, 보통 이제 계약금 몰수까지 끝나는데 어, 진짜 이제 시장이 안 좋아져 가지고 이 마이너스 피가 많이 뜨게 된다면은 어, 이렇게 조치를 할 가능성도 있지 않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이런 불상사가 생기지 않게 하기 위해서 어, 입주 전까지 어, 잘 준비되어져 가지고 어, 입주를 잘 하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자료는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광주 부동산 채널의 박소장이었습니다.